탄핵 심판도 했기 때문에 지금 똑같은 얘기인데 그때 이제 초고라는 게 보면은 그 지렁이 글씨거든요.
예.
이렇게 쭉쭉 이렇게 아라비아 지렁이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 대학생들이 그거를 막 티도 만들어서 입고 막 그런 정도였는데 그걸 가지고 보좌관을 시켜서 이런 거를 만들었다고 하니, 어? 그걸 그 초고라는 것 자체가 이거하고 비슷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그 보좌관을 법정에 와서 제대로 불러주는 대로 뭐 이렇게 했는지 자기가 또 그걸 냈거든요. 지렁이 글씨 같은 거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변호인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어떤 문제가 있네? 모니터 때문에. 잘 안 나오나 보죠?
그 보좌관이 작성했다는 1차 메모, 그 헌재에서 작성했었다는 그 1차 메모를 좀 제시를 하고 싶어서 화상기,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일단은 제가 보기에 지금 증거 능력 자체랑은 약간 상관없는 얘기이신 것 같아가지고 다. 지금 결국 본인이 작성하게 해서 했다. 근데 나중에 그 신빙성 때문에 그 작성하게 한 그 누구 부하를 아까 통해서 작성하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하를 따로 뭐 증인으로 부르셔가지고 물어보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본인이 지금 아, 내가 불러줘서 이렇게 작성하게 한 후에 내가 이렇게 했다. 그거는 진정성립 자체는 인정된 걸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생각이 짧아서 그런가? 예.
예, 저희가
제 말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는지. 예.
엄밀히 보면은 지금 그 작성자가 저희가 말하는 그 보좌관 작성 부분의 작성자는 저희가 누구인지도 지금 모르는 상태이고요. 그렇게 돼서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보좌관이 작성했다는 부분은 지금 출처 불명의 문서가 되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증거로 채택하시는 거에 대해서 이의를 좀 제기할 수밖에 없고요.
아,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재판부에서는 증인이 그렇게 작성하신 것 자체가 맞다면 그건 진정성립에 문제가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여쭤본 건데 지금 변호인들 말씀하시는 건 그 경위 자체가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까지 확인한 후에 그게 맞다면 그게 맞다면 그때 가서 판단하는 게 맞다. 지금 약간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추가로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이 있을 때 그 증인 본인이 증인으로 나와서 저희들 반대 신문에서 그럼 누가 작성했느냐, 보좌관의 구체적인 성명을 이야기하라고 했는데 구체적인 성명이나 이걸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본인이. 그래서 우리가 확인한다고 굉장히 애를 썼는데도 본인이 직접 그 누가 있는지를 작성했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아, 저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러시죠?
예.
재판장님, 제가 답변할까요?
그러면은 아니
여기까지 하고 이제 검사님, 아, 저 무슨 말씀인지 제가 100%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작성 경위 자체가 지금 증인께서 말씀하신 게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을 꼭 해봐야 되겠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서검사님.
네, 특검 측에서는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뭐 사실상 보좌관이 대필한 부분이지 실질적인 작성자는 이제 증인이라는 점을 저희가 앞에 진정성립 부분에서 확인했고요. 그다음에 헌재에서 이제 직원 관련 부분은 직원의 어떤 직책이나 성명은 이제 비밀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러지 않아서 밝히지 않았던 것이지 경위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증인께서 이제 대필했다는 보좌관의 어떤 신분사항을 밝히지 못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들어보셔도 알겠지만 사실상 이제 이거는 작성자라고 함에 있어서 형식적인 작성자라고 보기는 힘들고 실질적인 작성자, 그러니까 그 문서의 어떤 진위를 확인할 수 있는 작성자로 봐야 되지, 재판장님 말씀처럼 이 부분은 이제 보좌관이 대필한 것에 불과할 뿐이고 증인이 나중에 사후적으로 내용을 다 확인한 다음 가필까지 해서 완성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모의 작성자는 증인으로 봄이 상당하고 따라서 이 부분에서는 진정 성립이 인정되는 이상 증거로 채택함이 상당하다는 것이 이제 특검 의견입니다.
네, 저희
알겠습니다. 일단 메모 부분, 예.
뭐 한 가지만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네, 네.
아니, 제가 보기엔 지금 양쪽 말씀 다 들었으니까 이 부분 증거에 대해서는 약간 첨예한 의견이 있으시니까 반대신문 한번 들어보고 결정할게요. 이 메모 부분은. 반대신문 하시는 거 들어보고 최종적으로 결정하겠습니다. 뭐, 그 경위에 대해서 물어보실 기회를 지금 못 가지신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 보고 증인 진술이 그 부분에 신빙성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고 하면 될 것 같고, 메모, 잠깐만요. 메모 빼고 나머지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 경위 작성, 이 메모를 작성한 그 보좌관의 진술서 내지는 이 작성자의 이 메모 작성 경위가 진술된 진술서의 진술 조서조차도 지금 이 사건의 기록의 증거로 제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뭐 조태용 내지는 홍장원 그 증인의 그 추가적인 진술 조서 부분도 저희가 수사기록 추가적인 뭐 등사를 신청을 해서 그 신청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부분도 저희가 추가적으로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있다면, 네.
제가 지금 말씀드려서 이 부분은 더 뭐 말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그 부분은 보류하는 걸로 남겨놓고 나머지 부분은 지금 증거로 채택하고.
예, 재판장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18-2항인데요.
예.
아니 18-3항입니다.
예.
증인이 보좌관에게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예.
보좌관의 기억에 의존하여 작성해 봐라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 보좌관의 기억에 의해서 작성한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이것이, 그리고 대부분의 기재 부분이 파란 부분을 보좌관이 작성했는데 이게 어떻게 증인의 작성 문서인지 저는 좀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부분을 나중에 반대신문 하실 기회를 드릴 테니까.